그래서 디스크 수핵성형술은 여러 가지 비수술적 치료 중에서 디스크 자체를 직접 치료하는 몇 안 되는 검증된 치료 중에 하나고요. 치료 시간이 굉장히 짧고 절개가 없이 진행되고 일상생활에 바로 회복이 가능합니다. 그리고 전신마취가 필요 없고요. 실시간 영상을 보면서 부작용을 최소화하면서 적절한 치료 효과를 바라볼 수 있겠습니다. 지금 영상을 보시면 이제 허리 디스크 안에 바늘을 넣고 고주파 전극이 진입하는데 이렇게 내비게이션이 됩니다. 반대쪽으로 들어가서 반대쪽에 있는 안 좋은 디스크 부분에 수치를 입력하고 위치를 한 다음에 이렇게 고주파를 발생하면 안에 있는 수핵 성분이 플라즈마 이온을 분해되고 응고되고 수축돼서 쪼그라들고, 그리고 디스크 주변의 염증도 좋아지고요. 튀어나온 섬유류 부분이 이제 다시 쪼그라들어서 디스크 자체가 굉장히 그 전처럼 효과적으로 좋아지게 하는 치료인데, 물론 너무 진행된 디스크나 이런 경우는 수술적 치료가 필요한 경우도 있겠지만 비교적 초기 단계나 디스크 간격이 남아있는 분들은 적극적으로 고려해 볼 만한 시술이 되겠습니다.